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디동물의료센터에서 재활의학과를 맡고 있는 원장 이웅호라고 합니다. 반려동물 재활치료는 반려동물들이 다양한 이유로 상처를 입거나 질병이나 다친 상태로 되었을 때, 그리고 노화로 인한 기능 저하 등의 이유로 움직임이 제한되거나 불편함을 겪을 때 사용되는 치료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이러한 치료는 동물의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고 건강과 기능을 회복하며 일상생활에 대한 적응을 돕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뭐 반려동물 재활치료는 다양한 형태의 치료 방법들이 있는데요. 주로 물리치료, 운동치료, 전기자극치료, 마사지뿐 아니라 최근 한방침치료가 추가되어서 재활치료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는 반려동물의 근육 강화, 관절 유연성 향상, 균형 개선 및 통증 완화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에스디 재활치료실에서는 한방 침치료를 포함하여 전기자극치료, 레이저 치료, 수중 운동을 포함한 여러 가지 재활 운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방 침치료는 경락과 경혈을 통해 몸의 균형을 조절하고 기능을 개선하여 다양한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통증 관리, 면역력 강화 등에 도움이 되며 침의 고주파 자극을 주어서 신경세포도 재생시킬 수 있습니다. 물속에서 운동하는 수중 트레이드밀 운동은 강아지의 관절 및 근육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의 부력을 이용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부담이 없어 수술 후나 관절이 안 좋은 아이들에게도 효과가 좋습니다. 레이저 또한 강아지나 고양이의 조직 치유를 촉진하고 통증을 줄이는 비침습적인 치료 방법으로 저희 에스디에서는 고사양의 사 등급 레이저 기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텐스, 엔이엠에스 같은 전기 자극 기기 등을 이용하여 신경근 기능을 회복하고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수술 후 근육은 약화되거나 손상될 수 있으며 관절이나 운동 범위가 제한될 수 있는데, 재활치료는 이러한 운동 범위를 복원하여 일상활동을 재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통증을 완화하여 동물의 편안함을 증진시키며 신경계 수술 후에는 신경 회복을 촉진하고 기능을 최대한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어 동물의 완전한 회복과 기능적인 복귀를 도와줍니다.
에스디 재활치료센터에서는 개별 동물의 상태, 수술 유형, 수술 후 요구사항에 맞추어 개별적인 치료를 계획합니다. 다양한 치료 옵션 등을 제공하여 다양한 수준의 회복을 지원하며 전문적인 의료진 감독하에서 재활치료가 이루어집니다. 좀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저는 작년에 미국 플로리다 대학에 본원을 두고 있는 치 유니버시티에서 발급하는 소동물 재활인증 수의사 자격을 이수하였습니다. 소동물 재활인증 수의사는 총 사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일 년 동안의 교육과정을 이수해야 합니다. 교육 실습은 물론 필기와 실기시험까지 통과한 수의사가 취득할 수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등 세계 최고 수준의 동물 재활 전문가들이 교육을 해주므로 재활에 대해 좀 더 생각하고 공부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저희 이제 에스디 동물병원에서는 외과 원장님이 있고 영상 원장님도 계시고 또 제가 있어서 뭐 디스크 같은 신경계 환자들이 오면은 원스톱으로 진료에서부터 처치 그리고 후 처치까지도 가능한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는 본원에서 십자인대 수술한 열세 살 페키니즈입니다. 수술 전에도 다리 상태가 많이 안 좋았지만 수술 후에도 다리를 계속 사용하지 않아 근육량이 많이 줄고 근위축까지 온 케이스였습니다. 수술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서 재활치료에 집중하였고 현재는 파행 없이 잘 걸어다니고 있어 보호자도 아주 만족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전침, 레이저, 전기자극, 마사지, 수중운동 등을 교차로 매주 진행하였고 그 중에서도 씨씨알브이 교육 과정 중에 배운 관절운동법이 아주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최근 몇 년간 소동물 재활치료의 중요성이 점점 인식되어지고 이에 따라 재활수의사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점점 고령화된 반려동물의 증가와 많은 연구와 실제 치료 사례들이 소동물 재활치료의 효과를 입증하고 있어 이 분야에서의 전문적인 경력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